와야 돼. 어머나, 엄청 잘해. 왼쪽 골반을 더 바닥으로 눌러내고. 가연아, 추워? 추워? 에어컨 좀 꺼줄까? 좀 꺼줘? 알겠어. 추웠구나. 오늘 날씨가 이제 좀 시원해져가지고. 원당은 처음인데. 엥? 출입문 어디야? 아, 저쪽으로 가야 돼?
아, 절로 들어가구나.
넘어가야 된다. 오빠 여기로 넘어가자. 커피랩. 어, 티그레 이거 맛있는 건데?
그래? 이거 먹을까?
어. 근데 우리 다이어트 중이잖아.
주말이야 치팅이 돼 이게. 오빠 평일 열심히 했는데.
오빠 여기 무인 카페네. 24시간이래.
아, 무인 카페야?
여기 무인 카페라면 너무 위험하지 않나?
그래?
그치?
아니 뭐 사진 영화 찍으면 여기도 앞에.
어. 아, 여기 화장실.
그리고 막 단체로 뭐 미팅하고 뭐 약간 공부하러 올지도 모르겠다.
어.
이런 거 같지.
뭐 먹을까? 아, 나 다이어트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왠지 이걸 먹어버리면.
밤 데니쉬. 이거 어른들이 좋아하겠다.
<laughs>
그거 어떤 거 먹을 거야?
나?
플레인은 뭐야? 초코야?
그러게? 얼그레이 먹을래. 하나는 오빠 골라. 먹고 싶은 거. 응. 자기 먹고 싶은 거 해. 딱히 없어? 베이글도 있어, 자.
무화과 베이.
배 너무 부르게 먹지 말고 간단한 거 먹어, 오빠가 더. 왜냐면 오늘 복날이라서 이따가 장작구이 포장해 가자.
그래?
여기 맛집 있어.
말차 먹을지 먹으면 그냥 이거 먹을까?
말차 먹어. 내가 알고 있는 티그레 모양이랑 조금 다르긴 한데.
그래?
티그레.
응?
오빠도 처음 먹어.
네.
근데 내가 아는 티그레 이거 아닌데?
그래? 피글렛이 원래 이런 게 아니야?
내가 보여줄게. 아, 이런 모양이 다 가지각색이가 약간 이렇게 생겼어. 되게 그 요만해.
아, 그래?
어.
그럼 좀 틀리네.
그렇지.
모양을 조금씩 조금씩 변화를 주는 것 같아.
여기 티그가 호랑이라는 뜻이거든?
응.
그래서 여기가 약간 호랑이 무늬로 돼 있는.
<coughs> 어. 음.
나 이거 목이 너무 떨려. 이거 뒤에 조금 헐렁하게 해줘.
지금 적당해?
어. 이제 좀 편안하다. 피그 한번 먹어볼까?
나이프질 좀 해봐요. 아니야, 기다려, 아직.
왜? 어? 이런 느낌이라고?
원래 부드러워요?
아니? 완전 질긴데? 안에 이렇게 돼 있다, 자기야. 무슨 맛일 것 같아?
약간 꾸덕할 것 같기도 한데? 칼질이 아주 힘차네요. 하나 찍어서 먹어봐요.
얼그레이.
어때요, 맛이?
맛은 맞아.
맛은 맞아요?
응.
얼그레이 먼저 먹어볼게요. 맛있네.
원래 한 이 크기 정도 한단 말이야.
왜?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딱 커피랑 딱 어울릴 디저트네.
내가 오빠 몸보신 시켜줘. 여기가 진짜 맛있다고 전에 정우 오빠가 그랬거든? 닭 장작구이? 하루에 800마리 판대.
네? 진짜? 어? 아, 요거? 여기. 오, 어?
멍들었어? 멍들었어.
살짝 멍들었나 보다. 오, 복근. 이야. <laughs> 누가 때렸어?
어. <laughs> 이렇게 해서 발면했어.
근데 오늘 왜 이렇게 귀엽냐? 왜 이렇게 작아져? 얼굴도 더 작아진 것 같다.
어.
어? 일주일 못 본 사이에 아주 이뻐졌어. 아, 이제 완전 직하로 떨어지네.
응.
고추가 맛있어?
응.
여기 공주 몸이 약간 국물 확장이 바로 되네. 진하네.
그치? 생각해보니까 다음 주에 놀러 가래.
어, 완전
충격적인
뭐가 주먹적이야. 왜 이렇게 반사가 들어가지, 이거? 안 닦아서 그런 거야.
이것 봐.
뭐야. 바뀌네?
내 바뀌겠지 또?
그렇지. 근데 뭐 바꿀 게 없잖아, 어차피. <laughs>
아, 오빠 생일이라서 안 돼, 바꾸면.
둘이 있는데 뭐 날씨가 중요하겠어?
아니, 바다에서 사진을 못 찍잖아. 내가 계획했던 생일 파티가 있단 말이야.
그래?
뭐, 너무 살이 빠졌네. 아이고.
앞머리 더 내리고 싶은데 그럼 여기서가 놓아야 돼, 뒤통수를.
왜? 괜찮은데?
<laughs> 뭐 묶어도 예쁘지?
응.
앞머리 숱 많아서.
괜찮은데? 지금 묶어도 되겠다, 더운데.
머리끈 없는데? 머리 많이 길었지? 이제 마음에 드는 머리 길이야. 절대 안 자르는 거야.
왜?
오빠 다음 주 수요일에 오빠 생일이잖아. 뭐 먹고 싶어? 내가 두 개 맛집 찾아놨어.
또 뭐, 또 소고기 찍건다며.
그날 오빠가 땡기는 거 둘 다 소인데 하나는 구워 먹는 소고기고 하나는 구워 먹는 소고기고 두 번째는 소갈비찜.
아? <coughs> 어. 알겠지?
비주얼만 보여줄까?
둘 다 맛있는 건데. <laughs>
응, 소갈비찜 여봐.
봐봐.
이미지?
그냥 비주얼적으로는 이게 좋아 보이긴 하는데, 그거 한번 먹어볼까? 만약에 유튜브 각을 위해서라면 이제 이걸 <laughs> 이쁜데.
아니야. 오빠 생일이니까 오빠 먹고 싶어.
<laughs>
가자마자 머슬비치 무브먼트 링 하고 바다에서 놀고 공복에 해야 돼.
왜?
그러고 5시에 밥 먹으러 갔다가 다시 바다에 와서 의자 꺼내서 맥주 먹고.
이거 할 수 있겠어?
응. 오빠 할 수 있겠어?
어? 난 못 꺼내지.
<laughs> 유리하긴 하겠다, 오빠가. 유리하긴 하겠다. 어? <laughs> 공기의 저항을 덜 받잖아.
어허.
다리가 짧으니까. 잘생겼다. 뭘. <laughs> 안다는 거야?
뭐야?
<laughs> 근데 나 앞머리 여기를 이렇게 자르니까 너무 동그래 보이지 않아?
어. 아, 그래? 뭐지?
<laughs>
<laughs>
PPP 잘 알아봤어? 핑크 필라테스 프린세스?
응? 핑크 다 찾았어? 뭐, 아디다스 핑크 사러 갈까?
약간
오빠 선물해줄게.
아니야, 오빠.
가자.
<laughs> 아니야.
사줄게. 그만 찍어도 되겠다. 배터리 너무 많아.